오늘은 이월 구일 금요일, 음력으로는 섣달 금음 계묘일이니까요. 토끼날입니다. 눈 덮인 겨울산에 나타난 검은 토끼날입니다. 오행상 계묘는 수생목, 즉 물과 나무가 오는 상생관계입니다. 계묘의 기운은 사랑받는 기운입니다. 인정받는 기운입니다. 타고난 그 지략과 총명함을 두르고 난관을 그 개척을 해나가는, 뜻을 크게 그 성취해내는 그런 기운이기도 합니다. 특히 그 계묘에는 그 적기에 하늘이 그 단비를 내리듯이 마치 그 어디에서 그 귀인이 모든 걸 그 다 지켜보고 있다가 우리가 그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또 불이 나게 나타나서 우리들에게 그 손을 내미는 그런 그 도움의 손길을 암시합니다. 계묘의 그 기운은 막 그 싹을 돋우는 그 새싹의 기운을 닮았습니다. 타고난 그 직감과 영감 또 창의력으로 최상의 그 운세를 자신의 그 손으로 자력갱생하듯 그렇게 만들어가는 기운입니다. 계묘의 그 일진 속에는 결단력이 그 강하게 들어있습니다. 확신이 서린 그런 행동에서 꿈이 또 최상의 결과를 또 이끌어주게 됩니다. 이런 그 계묘일진을 또 우리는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또 이 나라에 어울리는 그 간단한 풍수적인 그 조치를 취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요일에서 그 금요일이 왔으므로 그 천간의 물에게는 더욱 그 힘을 실어주는 그런 형국이 되었습니다. 물처럼 그 새 돈복이 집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그 암시가 되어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이날 그 물가를 만나시거든 힘차게 그 동전 한 개를 던져주십시오. 이렇게 되면 그 돌아올 새해의 그 돈복 시작에 커다란 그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. 화폐 에너지의 그 문을 활기차게 또 열어주게 됩니다. 섣달 금음날에 또 하면 좋은 아주 좋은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방법이 되어줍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으로 섣달 그 금음날이 암시하는 그 유종의 미를 또 동시에 거두면서 돌아오는 그 이천이십사 년 그 새해의 그 돈복을 집안으로 크게 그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.